할렐루야. 오늘은 여러분에게 새로운 찬양을 한 곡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에 보면 정말 역사적인 사건이 하나가 나오는데요. 바다가 갈라지는 사건입니다. 음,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상 때부터 약 사백여 년 동안 이집트에서 노예로 그렇게 힘들게 살았습니다. 어렵고 힘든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늘 기도했고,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켜 주셨지요. 예, 고난의 땅인 이집트 땅에서만 벗어나면 다 해결되는 줄 알았는데 광야에 나오고 보니까 또 다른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음을 그들은 직면하게 됩니다. 뒤에서는 애굽의 당시 이집트의 정예 군대가 쫓아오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앞에는 도무지 인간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할 수도 없고 뭐 건널 수도 없는 엄청난 바다가 그들을 가로막고 있는 현실 앞에서 그들은 또 다른 좌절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 이제 죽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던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그들에게 임했고, 바다는 갈라졌고 그 바다를 마른 땅처럼 건너게 되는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바다가 갈라지고 갈라진 바다를 건너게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정말 이제야말로 힘들고 어려운 그리고 고통스러운 날들이 지나가고 우리에게 새로운 날들이 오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분명히 했으리라 생각합니다. 아, 오늘 소개해드릴 이 찬송은 바로 이 성경 속에 나오는 홍해 사건을 배경으로 어, 만든 곡인데요. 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감동을 그대로 표현하도록 쓴 곡입니다. 그리고 이 절에서의 가사는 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홍해 같은 어려움과 고통은 늘 존재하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바다를 향해서 하나님의 명령 따라 담대히 외쳤던 모세처럼 지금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어, 수많은 어떤 어려움과 어떤 고난의 홍해들을, 고난의 홍해 같은 어떤 바다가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현실 앞에서 에, 담대하게 하나님의 능력 따라 우리를 가로막고 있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수많은 홍해들을 에, 향해서 담대하게 외치는 우리의 모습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상 고통 사라지고 새 날이 오네. 세상 고통 사라지고 새 날이 온다네. 모세 지팡이 들어 홍해 향해 소리쳤네. 하나님의 명령 따라 바다 향해 외쳤네. 긴 바람이 일어나 홍해 갈랐네. 출렁이던 홍해 바다 마른 땅 되었네. 가자 가자 애굽의 땅을 벗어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을 향해 가자 가자 고통의 땅을 벗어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새 땅을 향해. 홍해 같은 세상 고통 우리 향해 몰려오네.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 향해 외치세. 긴 바람이 일어나 홍해 갈랐네. 출렁이던 홍해 바다 마른 땅 되었네. 가자 가자 애굽의 땅을 벗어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을 향해 가자 가자 고통의 땅을 벗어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새 땅을 향해. 세상 고통 사라지고 새 날이 오네. 세상 고통 사라지고 새 날이 온다네. 세상 고통 사라지고 새 날이 오네. 세상 고통 사라지고 새 날이 온다네. 세상 고통 세상 고통 사라지고 새 날이 오네. 세상 고통 세상 고통 사라지고 새 날이 온다네. 세상 고통 사라지고 새 날이 온다네.
세상 고통 사라지고 새날이 온다네. 세상 고통 사라지고 새날이 온다네. 세상 고통 사라지고 새날이 온다네. 새날이 온다네. 새날이 온다네.